그 다음은 이제 UMass 로웰 캠퍼스입니다. 네, 로웰은 매사추세츠 보스턴 외곽에 위치한 작은 도시입니다. 보스턴에서는 기차로 한 35분 정도가 소요되고요. 차로는 보통 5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인구가 10만 정도 되는 굉장히 작은 도시지만 매사추세츠에서는 네 번째로 큰 규모의 도시입니다. 로웰은 조용한 대학 도시로 잘 알려져 있고요. 과거에는 방직기술이라든지 터빈 기관 등으로 잘 알려진 그런 공업 기술 도시가 되겠습니다. 오랜 역사를 가진 메리맥 강과 운하로도 잘 알려져 있고요. 또한 이에 따라서 다양한 스포츠 액티비티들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UMass 로웰 캠퍼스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UMass 로웰 캠퍼스는 보스턴 외곽에 위치하고 있고 보스턴에서 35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UMass 로웰 캠퍼스는 전형적인 미국 대학교의 캠퍼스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North, East, South 이렇게 세 군데의 캠퍼스가 로웰 그 시에 이제 세 군데로 이제 나누어져 있고요. 학생들이 생활할 수 있는 기숙사와 기숙사에는 다이닝 홀, 그다음에 아이스링크, 야구장 및 여러 스포츠 시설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웰의 경우에는 많은 비율의 학생들이 캠퍼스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총 학생은 15,000명 정도가 되고요. 그다음에 그 UMass 로웰 캠퍼스는 2013년도 US World News and Report 선정 미국 전체 대학교 173위에 랭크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엔 대학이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4천여 개 정도 보통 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전체 랭킹이 173위가 되겠습니다. UMass 로웰은 여러 가지 전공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무엇보다도 공학이라든지 과학 관련 사이언스 프로그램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공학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전기, 기계, 화학, 또한 나노공학이라든지 오디오 공학, 플라스틱, 그다음에 메디컬 엔지니어링 등 그런 첨단 소재에 관련된 그런 공학 등으로 굉장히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석사 과정도 다양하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UMass 로웰의 매닝 비즈니스 스쿨 같은 경우에는 MBA로 굉장히 잘 알려져 있고요. 그다음에 또한 과학, 공학, 음악, 교육학 등에 대한 석사 과정 등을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로웰 캠퍼스 사진이고요. 예, 보신 대로 오래된 전통적인 건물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UMass 로웰 캠퍼스에 있는 여러 가지 학생 기숙사 중에 한 동이고요. 폭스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freshman 1학년 학생들이 주로 많이 거주를 하게 되고요. 건물 안에 방은 2인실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2층에 다이닝 홀, 굉장히 넓은 다이닝 홀, 그리고 각 층마다 취사시설, 세탁시설들을 갖추고 있습니다.